딱 한 개만 질문 드리겠습니다. 아, 두 가지 드릴게요. 어렵지 않습니다. 오프로님은 몇 살일까요? 몇 년생이다 라고 맞춰주시면 됩니다. 자, 5, 4, 3, 2, 1.
91년생.
91년생?
네.
91년생 맞습니까?
맞습니다.
오! 그럼 여기서 오프로님은 몇 월생일까요? 여기까지.
힌트 없나요?
5, 4, 3, 2,
5, 4, 3, 2.
8월생.
1. 와, 나 다음 주 월요일이 생일인데. 와. 와, 나 다음 주 월요일이 생일인데 나 8월이래요. 와.
오프로님 2월생이십니다.
<laughs> 내 팬 아니네.
진성 팬입니다.
뭐야, 나 이거 뭐 어떻게 말해야 돼요?
저 다른 건 다 알고 있습니다.
어떤 걸 알고 계시죠?
제가 나온 대학교는?
후지대.
제가 울산모비스 몇 라운드 몇 순위?
그 3라 1순위.
와, 저 나름 2라운드에 뽑혔는데 3라운드에.
죄송. 아, 2라 10순위. 2라 10순위.
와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2라 9순위?
제일 상처받았습니다, 이거.
후지대에서 경제법 전공.
경제 아니고 경영법학과고요. 도대체 맞는 게 뭘까요?
마스터욱 양말의 팬이십니까?
그거 맞습니다.
자.
라인 금을 밟았어요. 팬분이 3점슛 내기인데 라인을 밟아서 2점이 됐으니까.
뭐 그런 싸울래요, 진짜?
아, 팬분 다시
<laughs> 아, 오케이.
Yes! 아, 일단 자제하겠습니다.
아직, 아, 이거 봐. <laughs>
아직 골을 넣은 게 아니기 때문에.
갑니다. 이런.
아, 감사합니다.
아이, 나이스 게임. 그러면 뭐 1대1도 한번 할까요? 한 김에?
7점 먼저 내기 하면서 이 팬분이 그러니까 4대 0으로 시작하는 거지.
네. 아, 좋습니다.
공격권은 대신 5%가 먼저 하고.
4대 0에서 시작하는 거죠? 이거 진지하게 해줘야 되나? 엄청? 3점 2점이요? 빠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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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드리블 안 치고 있어 이기겠는데 뭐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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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4대4! 드리블 한 번도 안 치기고 1대1 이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늘 아침부터 컨디션 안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니.
아, 제임스 하든 형도요. 아,
오, 빡센데요?
와! <laughs> 스텝 슛! 아! 스텝 슛! 이런 거 제가 못 누는 거 다 편집. 방송은 나 잘! 방송은 나 잘! 야, 진짜 내가 팬한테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진짜 얍삽하다.
팬한테 파울하는 팬도 스타도 없을 텐데. 아우.
예! 5대4? 2점 남은 거죠?
네, 5대4입니다. 5대4.
2점?
2점 남았습니다.
몰라, 나 여기서 들어갈 수 있어요. 진짜.
괜찮았어요. 못하겠어요.
끝! 라세! 라세! 맞죠? 1대1이니까 결승 어때요?
어떤 걸로요?
1차 시도 Let's go! Let's get it! 이건 내가 질 것 같은데. 어? 어?
팬입니다.
오프님 오늘 어떠셨어요?
진짜 한 분도 안 오실 줄 알았는데 정말 와주셔서 방송이라도 했네요.
네.
아, 아닙니다.
너무 고마워요. 아, 정말.
저야말로 만나뵈서 너무 영광이었어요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저에 대해서 공부 좀 하시고 좀.
아,
<laughs> 너무 몰라? <laughs> 농담이고요. 아, 너무 감사해요.
앞으로도 행복 기대하겠습니다.
아, 뽈인러브 많이 응원해 주시고.
네? 구독.
뽈인러브 한번 화이팅 한번 해.
네, 같이 하실까요?
아, 저는 괜찮아요.
아.
<laughs> 아, 저는 아우 창피해. <laughs>
<laughs> 뽈인러브 화이팅!
아니, 저 카메라 보고 하셔야죠.
<laughs> 카메라 등을 지고 하셔.
<laughs> 저 부끄러워서 안 될 것 같아.
어디가 카메라 보고 해줘야지. 메인 카메라 어디 가는 거야?
농구는 신나게 하셨는데.
아까 전에 막 부끄럽다고 나는 이러면서 막.
<laughs> 아니, 팬분이 더 안 오실 것 같아서 이렇게 클로징 멘트를 일단 하는 거거든요. 이분이 마지막 팬분이 될 수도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.
전 솔직히 많이 올 줄 알았어요.
아, 근데 무서운 게 박스타 간다 그러면 사람들 막 몰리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나 왠지
제가 있지 않습니까?
자, 다음 주를 기대하시죠.